예, 우리 오늘은 지난 주일에 이어 소위 감사시로 불리어지는 시편을 계속 보는데요. 오늘 시편 107편을 통해 우리가 감사의 참된 의미를 또 찾아보고 하나님이 이번 한해 우리에게 저마다 주신 또 은혜를 생각하고 우리가 드려야 할 감사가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우리의 신앙적 도전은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이 시편 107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귀환하게 된 거예요. 포로에서 고국으로 돌아온 사실을 기념하여 감사하며 시인이 하나님 앞에 노래하는 시편입니다. 시인은요, 의로울 것이 전혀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인생을 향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사랑과 은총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인생 속에 찾아오는 극한의 위험, 두려움 속에서도 보호하시고 길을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보다는요, 자신들의 의지대로 살고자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에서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까? 약속의 땅에 왔지만 그들은 자기 의지대로 그렇게 살았습니다. 바벨론의 침입으로 인하여 어떻게 되었습니까? 나라가 혼돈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백성들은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본문의 시인은 이스라엘의 이런 비참한 상황, 이런 곤고한 상황을 바다 가운데 일고 있는 광풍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시인은 우리에게 마치 우리의 인생을 바다의 항해에 비유하며, 인생이라는 배가, 여러분 저마다의 인생이라는 배가 광풍에 만났을 때 겪게 되는 두려움 그리고 혼란의 상태를 이 시편은 우리에게 잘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혼란의 현장이 인간의 내적인 마음이요, 견고한 믿음으로 가기 위한 갈등, 고민의 현장임을 시인은 우리에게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불어요, 오늘 시편의 시인은 항해를 하고 있는 인생이라는 바다에 광풍을 주시기도 하시고 광풍을 고요하게도 하실 수 있는 전능자 하나님, 통치자 하나님, 구원자 하나님이 계심을 선포하며 두려움과 혼동 속에 있는 인생들을 향하여 믿음으로 광풍을 뚫고 나아가라는 도전적인 메시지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요, 복음서가 기록하고 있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한 배에 탔을 때 광풍을 만난 장면이 연상이 됩니다. 하루는 예수님과 함께 제자들이 배를 타고 호수를 지나가는데 갑자기 거센 파도와 함께 큰 광풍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성경에 보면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다. 복음서가 기록합니다. 제자들은 그야말로 혼비백산이 되었죠. 죽음의 공포가 밀려오는 그런 혼돈의 상태였습니다. 오늘 본문도요, 이런 혼돈의 상태를 오늘 시편 본문의 26절 27절에 보면 혼돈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들이 하늘로 솟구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이 모든 지각이 혼동 속에 빠지는도다. 기록합니다. 우리 인생 아니겠습니까? 복음서에 보면요, 이런 두려움과 혼돈의 현장에서 제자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었습니까? 한 가지밖에 없었어요. 오직 선생이신 예수를 찾는 일밖에 없었습니다. 주무시고 계시는 예수님께 지금 이 상황을 보고 하는 것 외에는 바다와 배에 익숙한 제자들도 딱히 할 수 있는 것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본문 28절에 보십시오. 그들이 무엇을 합니까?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기록합니다. 여호와를 찾았다는 거예요. 복음서에 보면요, 제자들이 주님을 깨우지요. 그리고 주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주님, 지금 주무실 때가 아닙니다. 우리 다 죽게 생겼습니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무시고 계시는 주님을 깨운 것, 어떻게 보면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을 한 것 아니겠습니까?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을 한 거예요. 그 배에서 제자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일을 한 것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주님은 두려움과 혼돈 속에 있는 제자들을 향하여 광풍을 고요하게 하신 후 한 소리 했죠. 마가복음 4장 40절에 보면요, 주님 한 소리 합니다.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주님 한 소리 하십니다. 여러분, 강풍이 불고 있는 그 바다에 상당히 비정상적인 반응을 보이신 분은 주님이십니다. 그렇죠? 우선 주무시고 계셨고 또한 믿음을 탓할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믿음이 없었습니까? 예수를 안 믿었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기 생업 다 버리고 예수님 따라 나선 제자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께 인생을 건 거예요. 예. 그 시절 생업 버리지 않았습니까? 예수께 인생을 건 거예요. 그런 제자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주님이 왜 이런 질문을 던지겠습니까? 왜 무서워해? 어찌 믿음이 없어? 주님은 제자들의 믿음이요, 우리가 알듯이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원했던 겁니다. 강풍을 고요하게 할 수 있는 전능자, 구원자가 이미 함께 배에 타고 계신다는 사실을 신뢰하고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지닌 제자가 되기를 주님은 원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시인 역시요, 바벨론 포로에서 건져주신 여호와의 구원을 노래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 모두에게 인생이라는 항해에 밀려오는 광풍 속에서도 힘있게 노를 저어가라는 믿음의 항해가 되기를 소망하며 우리를 그 믿음의 도전의 자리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지난주에도 감사의 자리로 초대를 받았는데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의 항해, 믿음으로 노를 저어가라는 이 초대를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초대에 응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인생의 항해에 불어오는 광풍 속에서도 힘있게 노를 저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 답도 오늘 시편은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먼저는요, 주님이 나의 등대가 되신다는 사실을 신뢰하고, 여러분 29절 30절 보실까요? 28절 29절 보실까요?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기록합니다. 주님은요, 우리 인생의 항해에 길이 되시는 분, 등대가 되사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등대는요, 해변이나 섬, 방파제 같은 곳을 높게 세워 밤중에 항로의 위험한 곳을 표시해 주지 않습니까? 탑 모양의 구조물입니다. 배가 안전하게 다닐 수 있도록 등불을 켜놓습니다. 등대는요, 길을 보여주는 거랍니다. 인도해가요. 항해를 돕는 일도 감당하죠. 그래서요, 인생에 나아갈 길을 제시해 준다는 이런 의미를 담아 자주 비유되는 말이 등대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주님이야말로 우리 인생의 항해에 빛을 비추시고 길을 인도해 가시는 참 등대가 되시는 분 아니겠습니까? 인생의 풍랑이 불어올 때 그 풍랑을 향하여 고요하라, 잔잔하라 명령할 수 있고 잠재울 수 있는, 그리하여 풍랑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여시는 참 등대 되시는 분이 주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주님은 언제나 등대 같은 분이 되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에게 길을 여시고 가야 할 길을 비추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격한 풍랑이 불어오는 곳이 어디입니까? 광야예요. 광야 40년에 얼마나 격하게 풍랑이 불어왔습니까? 여러분, 가나안 땅은요, 평안했습니까?
가나안 땅 풍랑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참 등대가 되사 비추시는 주님의 그 빛을 따라 주님이 여신 길을 따라가면 되는 것인데, 불평하고 원망하고 의심하였을 때 더 격한 풍랑 속으로 빠져들어가 고통을 피할 수가 없었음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배우게 됩니다. 하지만요, 오늘 본문도 기록하고 있지만 그 고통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 우리 너무 힘들어요. 하나님 너무 아파요. 부르짖었을 때 우리 주님은 어김없이 오늘 본문처럼 그 강풍을 향하여 고요하게 하시고 물결도 잔잔하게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민수기 21장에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에 물려요. 고통 중에 있었어요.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요, 그때 그들이 자신의 죄를 회개해요. 여호와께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하죠. 모세야, 놋으로 뱀을 하나 만들어라. 그리고 장대에 높이 매달아라. 그 뱀을 보는 자마다 다 살리라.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놋뱀을 쳐다보는 자 모두 살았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풍랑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내 힘으로 풍랑 헤쳐나가려 하지도 말고 참 등대 되시는 주님이 비추시는 그 빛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이 다급하여도 당황하지 말고 믿음? 믿음? 그런 거 필요 없어. 그리 말하지 말고 광풍을 잠재울 수 있는 창조주를 바라볼 수 있는 신앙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 있죠. 영국의 엘리자베스 여왕이요, 이 여왕이 탄 호화로운 요트가 바다를 항해하고 있었습니다. 영국의 한 해안에서요, 캄캄한 밤에 들어오는데 저 앞에 환한 불빛이 비춰와요. 근데 여왕이 탄 이 요트의 선장이 말했습니다. 그 앞에 누구야? 누가 불을 켜고 오는 써 항로를 비켜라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쪽에서 대답이 왔습니다. 우리는 항로를 비킬 수 없다. 네가 비켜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왕이 태운 요트의 선장이 말합니다. 이놈아, 무슨 말을 하는 거냐? 우리 배는 영국 여왕이 탄 요트다. 대영제국 여왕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항로를 비켜라. 그런데 그 또 불빛이 비춰오는 것을 답이 왔습니다. 우리는 등대다. 이야기합니다. 수백 년 전부터 이 자리에서 있는 우리는 영국 해안의 등대다. 이야기합니다. 여왕이 탄 요트라도 우리를 향해서 들어와서 부딪히면 산산조각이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의 항해의 길 등대의 빛을 보고 나아가야지 등대 보고 비키라고 하면 되겠습니까? 이번 한 해 여러분의 항해는 어땠습니까? 참 등대가 되시는 예수님이 비추시는 그 길대로 잘 항해해 오셨습니까? 아니면 비켜? 비켜? 아니 뭐 예수님 보고 비키라고 하시진 않았겠지만 <laughs> 비켜! 난 내 길 갈 거야. 항해해 오셨습니까? 우리 사는 인생의 길, 광풍은 불어오기 마련입니다. 예수님이 탄 배에도 광풍이 불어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인생의 길 무풍을 기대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여러분, 예수님이 처음부터 그 배에 타고 계셨다는 사실 잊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항해에 우리 주님은 처음부터 함께하고 계십니다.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영원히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게 함께하고 계십니다. 어린아이들 찬양해 보면 주님 나의 선장 되신 그런 찬양도 있어요. 애들 부르는 찬양에 예수 나의 선장 되신. 광풍을 일으키기도 하시고 고요하게도 하실 수 있는 창조주, 통치자, 전능자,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같은 배에 타고 계신다는 사실, 우리에게 무한한 감사의 이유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앞으로 가야 할 인생의 항해, 지금보다 더 격한 풍랑이 불어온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참 등대가 되사 빛을 비추고 계시는, 한 걸음 더 나아가 어떤 풍랑이라도 고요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시니 우리 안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미결수의 신분으로 로마 백부장과 관군의 호위를 받으며 로마로 호송되고 있었던 사도 바울 기억하십니까? 그가 탄 배가 광풍을 만납니다. 사도행전 27장에 이를 기록합니다. 유라굴로 라는 큰 광풍을 만납니다. 선장을 비롯하여 배에 탄 모든 사람은 무려 14일이라는 오랜 기간 동안 광풍과 사투를 벌입니다. 배는 파선의 지경에 이르렀고 배에 탄 모든 이들 절망적 상황. 성경이 이를 기록하기를요, 사도행전 27장 20절에 보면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으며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라고 기록합니다. 참으로 절망적인 상황, 모두 두려움에 떨고 있는 상황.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단 한 사람, 사도 바울, 그는 담대할 수 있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그에게 있습니다. 성경이 이를 기록합니다. 사도행전 27장 24절에 보면요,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바울을 향해요, 두려워하지 마. 네가 반드시 로마에 갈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안심하라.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들려주신 이 약속의 말씀으로 바울은 광풍을 만나 두려움에 떨고 있는 자들을 향해 선포해요. 예? 미결수의 신분으로 로마로 가는데 자유로운 그들에게 선포해요. 사도행전 27장 25절에 보면요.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선포. 여러분 인생의 숱한 풍랑 속 안전한 곳이 없는 이 세상 속 나를 향하여 안심하라 명할 수 있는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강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을 잔잔하게 하실 수 있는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이라는 사실. 시편 4편 8절에 보면요, 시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 나를 안전하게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라 고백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분은 만물의 창조주, 그분은 만물의 통치자, 그분은 우리 인생의 오늘과 미래의 시간도 통제하시는, 그분은 강풍 속에서도 피조물인 저와 여러분에게 안심하라 명할 수 있는 유일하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처럼 참등대가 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네, 그것은요, 우리가 소원의 항구를 바라보고, 광풍이 일고 있지만 이 소원의 항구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순종의 한 걸음을 더 내딛는 거예요. 오늘 본문 20, 여러분 오늘 본문 30절에 보면요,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 기록합니다. 여러분, 강풍의 현장이었어요. 근데 주로 인하여 어떻게 됐다고요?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왜요? 29절에 명령했거든요. 고요하라, 물결도 잔잔하라. 그러다 보니까 평안이 찾아온 것입니다. 혼돈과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제자들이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복음서에서요. 여러분, 광야의 여정 속에 반석에서 물이 나와요. 하늘에서 만나가 내려요. 놋뱀을 보는 자마다 다 살아요. 혼돈과 두려움이 사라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거기에서 그치지 않았다. 오늘 성경은요, 그들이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무사히 인도해 주셨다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광야를 지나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셨어요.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해 주셨다는 거죠. 바벨론에서 고국으로 돌아오는 회복을 주셨습니다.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해 주셨다는 거죠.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소원하는 항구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너무나 좋으신 분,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저마다 인생에 바라는 항구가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그 항구를 향하여 지금 우리가 항해해 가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말씀도 보고 기도도 하며 믿음으로 노를 저어 가는데 고난과 상처와 낙심과 절망을 가지고는 광풍이 불어옵니다. 그런 광풍을 만나면요, 좀처럼 전진해 가기가 쉽지 않아요. 너무 힘들어요. 믿음의 도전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바로 그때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뭐라 말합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으로 순종의 걸음을 한 걸음 더 내딛는 거예요. 여러분, 100m 달리기 선수가 있었어요. 15초를 달리는 선수의 기록을 갖고 있는 선수인데 고된 훈련과 노력을 통하여 5초를 줄였어요. 그럼 몇 초입니까? 예, 맞아요. <laughs> 뭐 넌센스도 아닌데 15초에서 5초 줄이면 10초지. 10초. 10초. 5초를 줄여서 10초대를 달리지만요, 세계를 주름 잡는 선수는 되지 못합니다. 5초나 줄였는데 대단한 거 아닙니까? 한편요, 10초를 달리던 자가 고된 훈련과 노력을 통하여 이번엔 0.3초, 겨우 0.3초를 줄였어요. 그럼 몇 초입니까? 예, 당황하지 마시고, 다급하여도 <laughs> 당황하지 마시고 9.7초. 세상에 0.3초 줄였는데, 아이고 0.3초 줄였는데, 놀라운 일, 세계를 주름 잡은 단거리 선수. 여러분, 세상에는 15초에서 5초를 줄이는 실력을 갖춘 자들은 꽤 많아요. 그러나 10초에서 0.3초를 줄이는 실력을 갖춘 자들은 그리 많지 않아요. 0.3초를 더 줄이기 위해 한 걸음 더 내딛는 걸음이 필요해요. 오늘 예수님 왜 제자들에게 왜 그렇게 했어요? 너희들은 선택받은 12명의 제자야. 0.3초 줄여야 돼. 이 유대 땅에 5초 줄이는 자들 수없이 많아. 베드로야, 야고보야, 안드레야, 도마야, 마태야, 너희들은 0.3초 줄여야 돼. 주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0.3초를 더 줄이기 위해 한 걸음 더 내딛는 신앙의 걸음이 필요해요. 이 한 걸음 내딛는 그 길에는요, 유라굴로 같은 거센 풍랑이, 제자들에게 거센 풍랑이 불어요.
그만두고 싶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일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제자들을 향해 0.3초 줄여야 돼. 말씀을 믿고 순종으로 한 걸음 더 내디딜 때 우리는 신앙의 길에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를, 하나님의 위대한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전에 맛보지 못했던, 정말 이전에 맛보지 못했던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바라는 항구에 이르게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은 수없이 이런 역사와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까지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도 꼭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 시인은 본문 31절 32절에서 그래서 하나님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러분 마지막 절 보실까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어다. 지난 세월 강풍 속에서도 베풀어 주신 기적과 은혜에 감사하고 또 앞으로 남은 나의 인생 가운데 소원의 항구로 이끌어 가실 주님 은혜 기대하고 감사의 찬송을 부르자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 땅의 약속이 주어진 가운데 광야를 지났어요. 가나안 땅의 약속이 주어진 가운데 광야를 지났어요. 광풍이 불어오는 인생의 길이지만 우리에게는 이미 소원의 항구가 약속으로 주어졌어요. 그러므로 우리 인생에 불어오는 모든 광풍 너머에는요, 고요함이 있어요. 광풍 너머에는요, 잔잔함이 있어요. 광풍 너머에는요, 소원의 항구가 있어요. 그 너머에는 우리가 바라는 항구가 있다는 사실을 신뢰하며 여러분 폭풍 속에서도 참 등대 되시는 주님이 비추시는 빛 안에서 감사함으로 인생의 노를 힘있게 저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이미 개입하고 계시고 우리와 늘 동행하시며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믿고 신뢰합니다. 우리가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내일이라는 시간을 주님은 미리 가셔서 살고 계시는 창조주 하나님, 하나님이 비추시는 빛 안에서 우리가 감사함으로 잘 순종하며 믿음의 도전 이어가는 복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바라는 항구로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줄 믿사오니 그 항구 주님의 은혜 아래 잘 도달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때마다 시마다 힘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